내 피부에 좋으라고 썼던 화장품이 나에게 독이 되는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피부가 건강해지는 뷰티 헬렌박이에요. 어, 요즘에 환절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피부에 대한 트러블이나 피부의 건조로 인해서 고민들을 너무너무 많이 하시면서 화장품을 어떤 걸 써야 할까 하는 고민들을 정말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화장품을 골라야 잘 고르는지, 환절기 잘 어떻게 넘기고 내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런 정보를 드리려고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내 피부에 맞는 제품 선택하는 기준을 가지실 수 있으니까 끝까지 따라와 주세요. 화장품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세요? 사람들이 추천하는 화장품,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좋다고 하는 화장품, 또 어떤 걸 가지고 선택을 하실까요? 제가 많은 분들에게 꼭 드리고자 하는 말이 있어요. 피부의 건강을 위해서 내 피부에 맞는 화장품을 선택하는 건 이 제품이 좋다고 해서 추천한다고 해서 그 제품을 맹목적으로 믿지 마시고, 그 다음에 누구나 다 한 번쯤은 들어봤다고 해서 유명하다고 해서 그 제품이 내 피부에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들 좋다고 하고 누구나 쓰는 화장품이니까 내 피부에도 좋겠지 하고 화장품을 선택하는 건 아주 위험한 선택이고, 정작 내가 내 피부에 썼을 때는 이거 뭐야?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고 화장품은 괜찮은데 내 피부만 문제인가 하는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 경우도 꽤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분명하게 내 피부에 맞는 화장품을 선택하는 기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피부의 건강을 위해서는 피부에 보습해야 되고 유수분 영양 밸런스를 채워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무엇보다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피부를 편안하게 해야 하는 그런 화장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추천했다고 해서 그 화장품이 내 피부에 맹목적으로 좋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은 잠시 접어두시고, 내가 어떤 화장품을 썼을 때 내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내 피부에 트러블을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가 그 화장품의 그 중요한 포인트, 결정하는 포인트가 되어야 해요. 우선 우리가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하거나 아니면 지성이거나 아니면 굳이 건조하지도 않은 그런 각각의 피부 타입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화장품을 선택할 때 성분 중요하죠. 성분도 순하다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어떤 제품을 선택해서 썼을 때 내 피부에 트러블을 만드는 화장품이라면 내 피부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절대 좋은 제품이 아니에요. 이제 환절기이고 계절적으로 피부가 건조해지고 예민해지는 시즌이거든요. 피부가 건강하고 동안으로 가지고 싶다고 한다면 무조건 보습을 잘해줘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역시나 오늘의 이 영상에서도 강조하고자 하는 거는 지금 피부가 건조하다, 예민하다 등등의 많은 고민들을 가지고 계신다고 한다면은 우선 피부에 보습을 얼마나 잘해주고 유지를 해주느냐, 그러면서도 트러블을 만들지 않게 자극을 줄이면서 해주, 해주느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고 화장품을 선택하는 기준도 거기에 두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지성이거나 기름이 번들번들거리고 그런 분들도 보습이 속이 건조하고 하다고 한다면 수분을 채워주는 거 중요한데 피부에 유분이 많으면서 보습이 좋다고 하니까 무조건 나도 보습해야지 라고 하면서 지성이면서 보습에 너무 과하게 하다 보면 모공을 막아서 또 트러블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포인트, 내 피부에 트러블을 만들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피부의 상태에 따라서 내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 피부를 편안하게 하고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제품을 기준으로 해주시라는 게 헬렌박이 지금 환절기 건조하고 예민하게 피부를 만드는 시즌에 화장품을 선택하는 기준으로 삼고 화장품을 선택하시라고 오늘 이 영상을 찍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유명하니까 누구나 쓴다고 하니까 나도 당연히 좋겠지 하는 그런 기대감, 막연한 기대감으로 제품을 선택한다면 평생 내 피부에 맞지도 않은 제품을 쓰기 때문에 계속 예민하고 힘들어하면서 내 피부에 좋으라고 썼던 화장품이 나에게 독이 되는 그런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준은 내 피부에 자극하지 않고 하루 종일 촉촉하게 보습을 유지해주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화장품 선택의 기준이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내가 많은 시간을 들이지 않고 내가 많은 돈을 쓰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올바른 나의 선택과 습관으로 피부는 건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십사 년 이렇게 세안 후 하나만 바르면서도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하고 피부의 그 건강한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알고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방법이니까 헬렌박 믿고 한번 시도해 봐주세요. 그럼 여기서 피부 건강해지는 방법 다음에는 또 어떤 걸로 가져올지 고민하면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